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언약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적 독립과 영적 거장의 삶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아멘.
주님이 인간의 창조 역사를 시작하시고 아브라함의 역사까지는 거의 이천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우리 인생이 창세기 삼 장이라고 하는 문제에 우리가 빠지지 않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천년의 역사를 넘어 영원한 삶을 누리는 천국 시민권자로, 에덴 동산의 유업을 이을 자로, 그 유업을 천천만대까지 이어줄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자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아브람, 아담부터 아브람까지 이천 년 동안에 일어난 수많은 일들 가운데 중요한 사건이 또 창세기 육 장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걸로 인해서 온 이 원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냐고 하니까 모든 인간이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주신 그 신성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신성을 잃어버리니까 이제 육만 남은 거예요. 이게 지금 비참한 인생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불신, 불신앙과 불순종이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을 이제 아담은, 음? 음? 육신의 아담은 땀을 흘리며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육신의 하와는 아기를 낳는 고통을 낳다가 잘못 낳으면 애기가 죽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 하나님 떠난 원죄가 무슨 죄예요? 어? 육신의 아담은 평생을 노동을 해야 되고, 어? 육신의 하와는 애기 낳다가 죽을 수 있는. 어? 그래서 제가 없었으면 어떻게 돼요? 무통분만 했겠죠. 통증 없이 아기를 낳았겠죠. 쑥쑥 잘 낳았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거기에 육천 년 전에 그 저주와 재앙이 지금도 우리에게 예, 흘러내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담의 그 육신의 아담의 계보가, 그리고 육신의 하와의 계보가 그대로 우리에게 이렇게 흘러내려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그 인간의 외로움과 두려움과 괴로움이 그때부터 우리에게 온 것이죠. 그 육천 년 동안 흘러온 것입니다, 사실은. 그 배후에 눈에 보이지 않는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것으로 유혹해가지고 인생을 빠뜨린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 어? 사단과 귀신 마귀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누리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with와 임마누엘 oneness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 닮은 인간이 행복한 것을 꼴을 못 보는 거예요. <laughs> 마귀가. 그래서 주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이 뱀의 대가리를요, 어? 완전히 아작을 내려고 하신 거예요. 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일어난 일이니까 보이는 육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그걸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천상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이루어진 그것이 그대로 이 땅에 와가지고 펼쳐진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육 장의 네피림의 사건을 위해서 얼마나 지구가요, 어? 어마어마한 고통의 시대가 온 거죠. 거의 그게 천년입니다. 아담부터 노아까지 거의 천년 동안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천년 동안에 많은 자식을 낳았겠죠. 생육, 번성, 충만한다고 했으니까 번성의 복, 음? 생육의 복, 충만의 복을 아담 하와가 누렸을 것입니다. 그러니 거의 구백삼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이 낳았겠어요? 어마어마하게 낳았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해서 육의 인간이 흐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살아온 수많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을 대적하니까 어? 생각하는 것마다 악하다고 그랬어요. 그 왜 악이, 악이 들어갔으니까 악한 거죠. 네피림의 지배를 받으니까 악을 지배하고 있는 사단, 너희 아비 마귀, 살인케 하는 마귀, 세상을 완전히 뭐냐, 어? 악으로 뒤덮이게 만드는 그 영의 지배를 받으니까 인간이 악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인간을 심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그 인간을 멸망으로 몰아가는 사단과 귀신 마귀를 심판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 홍수의 심판은 사단과 귀신과 마귀를 응? 멸망시키는 심판이란 말이죠. 인간을 멸망시켰다는 게 아니고 영적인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죠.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아브라함까지도 천년이에요. 그 천년 동안도 얼마나 많은 일들이 또 일어났습니까? 음? 하나님과 반대편에 서서요, 수많은 것들을 이제는 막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문화, 영적인 문화, 정치 문화, 경제, 사회 모든 문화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인간이 또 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서운 건 영적인 탑이에요. 근데 영적인 탑 뒤에 누가 있겠어요? 하늘에서 떨어진 루시퍼와 그 마귀 집단이 있는 거죠. 그들이 인간을 또 깨워서 그들을 지배하려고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렇게 또 뭡니까? 천년을 또 이렇게 지배해 온 거예요. 하나님 보시니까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이 사랑하는 음? 모든 백성을 사랑하고 모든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통달하셨겠어요. 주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영적인 재앙 가운데, 영적인 무너짐 가운데 사단이 완전히 잡혀있는 그들을 또 누구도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친히 하나님께서 있잖아요. 아브라함을 그 갈대아 우르로부터 불러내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 하나님 주신 비전, 하나님이 주신 꿈, 그걸 붙들고 이뤄갈 수 있는 언약의 여정을 가는, 메시아 언약의 여정을 가는 아브라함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겁니다. 그 속에 엄청난 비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천 년의 역사를 뒤에 두고 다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택한 새로운 사실은 아담이 아브라함이에요. 사실. 음? 아담 이후에 두 번째 아담 노아, 새로운 세 번째 아담 아브라함이에요. 이게. 그래서 첫 아담, 둘째, 셋째 이 계보가 있잖아요. 이게 인생의 계보가 그렇게 흐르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절대 독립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를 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역사가 뭐겠어요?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있는 메시아, 여자 후손의 역사를 이루어가려고 하는 거죠. 잃어버린 생명나무의 언약을 다시 뭐냐 이어가려고 하는 언약의 바톤을 이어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경륜이 지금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그랬습니다.
음? 네, 떠나라고 그랬는데 첫 번째 본토를 떠나라고 그랬습니다. 왜 본토가 떠나라고 했어요? 본토에 전부 바벨탑으로 우상으로 막 칭칭 감겨 있는 막 사단의 철장 권세로 완전히 무장되어 있는 그곳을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창세기 삼 장과 육 장의 그 모든 것으로 완전히 쌓여져 있는 철옹성 같은 그곳을 둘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냐? 본토를 떠나야 되는 거예요. 왜? 영적인 본토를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다가 어떻게 돼요? 아버지도 불러가 버립니다. 네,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요. 하나님께서 부르심 받은 자가 가는 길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어지면 빨리 주님께서 모셔갑니다. 나쁠 건 없어요. 뭐 여기나 거기나 뭐 쌤쌤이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본토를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우리도 우리의 본토를 떠나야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본토가 우리 안에 있어요. 인간의 내면 속에 있는 이 본토가 무섭습니다. 어마어마한 성을 만들어놔서 이 본토라고 하는 성이. 우리 인간의 그 저 바다의 물길은 알 수 있지만 우리 이 심령은 모른다고 그랬어요. 우리 심령은요, 성령이 들어가야만이 성령만이 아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주님 그걸 아시는 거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우리 내면 세계를 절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은 깊은 곳까지 통달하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깊은 곳까지 알 수 있는 분은 뭐냐? 보혜사 성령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동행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친척. 어? 얼마나 많은 친척들이 있겠어요? 여러분, 영적인 친척들. <laughs> 아브라함 가문이 뭘 했어요? 우상을 만들어 가지고 파는 집안이잖아요. 그러니 전부 에브리바디 뭐요? 집안 전체가 우상기업이야. 어? 우상을 만들어 먹고 사는 기업이라니까. 그러니 그 친척을 떠나라고 하는 거예요. 이 큰 마을을 이루고 있겠죠. 그래서 그리고 아비의 집, 아비의 집. 네, 육신의 집뿐만 아니라 영적인 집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어떻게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떠나라고 하는 의미는 중요한 의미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야도 부름받을 때 그랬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엘리사를 불러갈 때 너 소, 쟁기 다 버리고 떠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제자들에게 그랬습니다. 너의 그물, 너의 직업, 너의 아비, 친척 다 두고 떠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너라 그랬습니다. 내가 너희로 사람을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죠. 그 어부가 되겠다는 것이 무슨 말인가요? 오늘 창세기 십 장 일 절 사 절에 있는 것처럼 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너희들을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는 자로 큰 민족을 이루고 창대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하는 것은 주님이 주님의 제자를 통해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며 하신 말씀이 이곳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완전히 이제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부르시니까 얼떨결에 이렇게 출발을 하긴 했는데 아브라함이 이십이 장까지 가는 여정 가운데서 보면 그냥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는 본토의 것, 친척의 것, 아비집의 영적인 것들이 있잖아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주님께서요,